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
자, 목사님 나 하나 찍어줘요.
오 이 기쁨.
나 좀 봐, 양말 이래.
<laughs> 양말 빵꾸 났네. 주님이 주신 거 오 이 은혜 예수님이 주신 거 오 이
나 이렇게 찍어줘요. 목사님 나 찍어줘요. 자, 나 올라가요.
다 찍다가.
감사 성령님이 주신 거
자,
올라가요.
영광
찍어요.
얼른 봐요.
얼굴 쳐다보지 말고.
할렐루야 주만
얼굴을 봐야지.
얼굴을 왜 쳐다봐?
찬양해. 앞뒤 동산에 웃음꽃 피었고 이
순애야. 어이구, 나. 전사님 다 찍었어.
찍었어요.
동산에 웃음꽃 피었네. 오 이 은혜 예수님이 주신 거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
자, 이래갖고, 아니,
예?
오 이 감사 성령님이 주신 거 오 이 은혜 주님이 주신 거
자, 순애, 순애 씨 찍어주세요.
내가 나오는데 어떻게 찍어?
어?
내가 나오잖아.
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
내가 나와.
전주는 혼자 오셨잖아요.